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쓴 편지입니다. 당시 빌립보 교회에는 몇 가지 문제가 있었죠. 그 중에 하나가 율법주의자들의 잘못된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율법주의자들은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높게 생각을 했습니다. 심지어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은혜보다 할례를 더 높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것을 경계하도록 권면을 하면서 심지어 이런 말까지 했었습니다. 개들을 삼가라, 또 나는 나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라는 표현을 쓰기까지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길 수 있게 됐습니다. 이런 표현을 하다 보니까 바울에게 오해가 생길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어떤 오해냐? 바울은 율법주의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오히려 무율법주의자로 오해를 받을 만한 충분한 상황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무율법주의에 대해서 혹시 들은 적 있으신가요? 무율법주의는 율법을 너무 경계를 하다 보니까 오히려 율법은 아예 필요 없다, 하나님의 은혜면 충분하다라고 말을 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을 무율법주의라고 말을 합니다. 당시 바울의 이 편지는 이런 오해를 받기에 충분했던 상황이었죠. 왜냐? 율법보다 예수님의 은혜를 더 강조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바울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감옥에 있죠. 누가 보더라도 지금 바울의 상황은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에이 저거 봐라, 바울 저렇게 말하더니 꼴 좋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었던 거죠. 자, 그래서 바울은 이 문제를 설명하고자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하고자 했던 겁니다. 자신은 지금 무엇을 따르는 사람인지, 그리고 내가 왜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편지를 읽는 성도들과 우리가 어떤 신앙의 삶을 살아야 하는지 그것을 설명하고자 했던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바울은 어떤 신앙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자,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우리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솝 우화 중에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 잘 아시죠? 토끼와 거북이가 달리기 시합을 하는데요. 1등으로 달리던 토끼가 마지막에 과오를 하나 범합니다. 아직 결승점에 도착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도착했다 여기고 안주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이야기에는 중요한 교훈이 하나 있죠. 달리는 선수에게는 중요한 원칙이 하나 있는데, 도착한 줄로 여기지 말고 내가 상을 받을 때까지 끝까지 달려야 한다라는 원칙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12절에도 보시면 사도 바울은 그 원칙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자, 오늘 본문 12절을 한번 보실까요? 어떻게 말하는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미 잡으려고 하노라. 자, 바울은 이 본문에서 자신의 신앙 원칙을 하나 가르쳐 줍니다. 나는 골인 지점에 이미 도착한 선수가 아니라 어떤 선수다? 여전히 달리는 사람이다라는 거죠. 당시 율법주의자들과 무율법주의자들에게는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공통점을 운동 경기로 비유를 하면 모두 그 자신들이 이미 골인 지점에 도착한 선수라고 생각했던 거죠. 율법주의자들은 율법에 관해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자신들이 행하는 어떤 율법 준수와 또 행위에 있어서 아, 나는 저 사람보다 더 잘 지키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그것이 내 의로움이 될 거야. 하나님 앞에 그 의로움이 보장받을 거야 라고 생각했던 거죠. 또 이와 반대되는 무율법주의자들은 어땠을까요? 무율법주의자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분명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이미 모든 것이 완성됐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떤 도덕적인 행위나 아니면 윤리적인 의식 혹은 율법을 지키는 삶에 대해서는 뭔가 안일한 생활을 했던 것이죠. 다시 말해 이 두 그룹 모두 이미 달리기 시합이 마치 끝난 것처럼 생각하면서 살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사도 바울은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의 모습과 원칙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이미 골인 지점에 도착한 선수가 아니라 여전히 달리는 선수라고 말이죠. 자, 그 내용이 12절에 나오는 겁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자, 여기서 내가 이미 얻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아마 무율법주의자들을 향해서 말하는 걸 겁니다. 이미 구원을 얻었다 하여서 그 생활을 안일하게 했던 사람들이었죠. 자, 그리고 내가 온전히 이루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자기 행위에 대한 자만심을 가졌던 율법주의자들을 말하는 걸 겁니다. 자, 그런데 바울 자신은 이 두 모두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바울은 무엇이냐? 나는 예수를 따르기 위해 지금 열심히 달려나가는 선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주변에 보면 여러 가지 문제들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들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잘 살펴보면 대부분이 뭔가가 멈춰 있거나 고여 있을 때 나타나는 문제들입니다. 가령 여러분, 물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물이 언제 오염되는지 잘 알고 계시죠? 물이 언제 오염되나요? 흐르지 않고 멈춰 있을 때, 고여 있을 때 문제가 됩니다. 물이 멈춰 있고 고여 있을 때 썩게 되는 것이죠.
또 요즘 뉴스를 보니까 코로나가 많이 또 다시 퍼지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유가 무엇인지 전문가들이 조사를 했다 합니다. 대부분의 이유가 무엇이냐면 환기 문제였다 그래요. 더운 날씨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냉방기를 트는데 시원한 바람이 빠져나가기가 싫으니까 환기를 시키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서 공기 중에 있던 코로나 바이러스들이 돌고 돌면서 전염이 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공기도 언제 문제가 되나요? 고여 있을 때, 멈춰 있을 때 문제가 된다라는 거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정치도요. 여러분, 우리가 보통 내가 좋아하는 어떤 특정 당이 우리나라에 그 당만 좀 존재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때가 가끔 있죠. 그런데 말이죠, 하나의 당이 오랫동안 그 나라에 계속해서 집권을 하면 거기에도 문제가 된다 그럽니다. 마치 북한이나 러시아처럼 말이죠. 그래서 가장 좋은 정치계의 모습이 뭔지 혹시 아십니까? 서로 다른 색깔의 당들이 모여서 서로 경계도 하고요, 또 서로 썩지 않도록 서로 감찰도 하고, 또 서로 다른 의견들을 모아 토론하면서 국민들을 위해 좋은 방안을 마련하려고 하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이 얘기를 들으니까 뭔가 여러분 생각이 조금 달라지시지 않으신가요? 평소 정치 문제로 화가 많이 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너는 무슨 색깔이냐고 화를 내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네, 화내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고여있지 않을 때 오히려 어떻다라는 거예요? 좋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지금 바울은요, 지금 빌립보 교회 안의 문제가 바로 이 문제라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고이는 신앙을 따르던 무리가 생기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바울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전에 내 모습과 같이 이미 다 이루었다고 여기는 그런 과오를 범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진짜 표대를 바라보며 계속해서 달려나가는 신앙을 하라라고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바라보는 표대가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에서 소개합니다. 자, 그것이 13절과 14절인데요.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13절, 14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자, 바울은 지금 내가 고인물이 되지 않기 위해서 푯대를 바라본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그것을 무엇으로 이야기합니까? 14절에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자, 여러분 이 말씀에 보면 푯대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핵심 단어가 눈에 띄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하나는 예수님이라는 단어고요. 또 하나는 부르신 부름의 상이라는 단어예요. 여기에 보시면 부르신 부름의 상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 표현은 어디에 나오는 말이냐면 옛날 로마 시대 때 운동 경기에서 쓰던 용어를 가지고 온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빌립보 사람들이 가장 잘 알았던 용어를 가지고 왔다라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자, 여러분 운동 경기를 하면 당연히 마지막에는 누가 나오게 될까요? 우승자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렇죠? 그렇게 우승자가 나오게 되면 그들의 상은 무엇이 주어지게 됐을까요? 그 당시에 우승자에게 상은요, 로마 황제가 특별히 그 사람의 이름을 호명했다 합니다. 내 이름을 누가 호명했다고요? 황제가 호명했다? 그만큼 영광스러운 일은 없는 거죠. 그리고 그에게 면류관이 주어졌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바울이 썼던 부르심이라는 표현은요, 바로 여기서 가져온 표현입니다. 황제가 우승자를 호명한다라는 의미인 거죠. 다시 말해서 바울은 지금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나는 아직 경기가 끝나지 않은 운동선수와 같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나의 푯대가 이제 변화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일반적으로요, 푯대를 내가 정하기 마련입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것으로, 또 내가 이해하는 것으로, 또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말이죠. 가령 그래서 헌금도 내가 이해되는 선까지 하려고 하고, 봉사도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까지 하려고 그러고요. 예배도 내가 드리고 싶은 것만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내가 푯대를 정하는 것이 일반적인 우리 모습입니다. 과거 바울도 그랬어요. 내 푯대를 바울이 정한 겁니다. 그동안 바울은 율법을 푯대로 삼았기 때문에 그동안 내가 잡은 줄로 여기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제 그 푯대가 변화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어떻게 변화되었다라고 말할까요? 예수님께 부름받은 상급으로 내 푯대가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운동선수는요, 경기에 우승하기 전까지는 만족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이 운동선수의 모습이어야 됩니다. 달리는 선수가 중간에 만족한다? 이거는 뭔가 이상한 거죠.
운동선수는 여러분 언제 만족해야 될까요? 내가 마지막에 가서 상급을 받을 때 그제서야 기뻐해야 하는 거죠. 다 이루었다라고 생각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아직 끝나지 않은 표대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하늘의 상급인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달리는 선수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달리는 선수와 같다는 겁니다. 달리는 선수는요, 중간에 이미 내가 다 끝났다, 다 잡았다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선수는요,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지금 받는 이 고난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과 상황 가운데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끝까지 예수님을 닮아가게 힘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바울이 어떠한 신앙의 원칙을 갖고 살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이었습니다. 특별히 바울은 자신의 삶을 이미 완주가 끝난 선수가 아니라 달리는 선수의 비유를 하면서 계속해서 달리는 신앙이 되어야 할 것을 우리에게 권면해 주었습니다. 그는 과거의 성취나 지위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받은 은혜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매일 새로운 목표를 향해 예수님을 따라 살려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멈추면 오염되기 쉽습니다. 고이면 썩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표대, 예수께서 마지막 그날에 우리에게 주실 그 상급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